자, 그럼 몫의 미분법. 어, 몫의 미분법은 공식이 일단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 공식부터 한번 유도를 한번 해볼게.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에 음, 자, large h라고 할게요. large h. 자, large hx, large hx의 식이 요렇게 자, gx분의, 아, gx분의 요렇게 해서 자, f의 x다 요렇게 주어져 있어. 자, 몫의 미분법이지. 당연히 여기서는 이제 gx는 영이 되면 안 되고, 그다음 gx는 상수 함수가 되면 안 되겠지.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그랬을 때, 자, 너를, 어, h prime x, 너를 미분했을 때, 그냥 너를 미분했을 때, 결과 공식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쩌면 유도보다도 이 결과 공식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 공식 먼저 암기하면, 자, gx의, 어, gx의 제곱, 이렇게. 자, 분모를 제곱하고, 여기에 뭐냐면 형님 먼저, 아우 먼저다. f prime x, f prime x 해주고, 이 분모에 있는 gx를 그대로 곱해. 근데 곱의 미분법은 뭐냐면, 곱의 미분법은 f prime g 플러스, 자, 여기에 f의, f의 g prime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몫의 미분법은 요거 똑같아. 똑같은데 여기가 마이너스야. 공식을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고 난 다음에, 어, f의 x 해주고, 자, g prime x다. 이렇게. 이렇게, 그지? 곱의 미분법하고 모양이 비슷해. 일단 이 공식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 그지? f prime g, 그 다음에 f의 g prime. 이거, 요것도 암기해야 되지. 그지? 어. 그래서 처음에 막 배울 때 섞을려가지고 여기 막 플러스에서 막 틀리고 실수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몫의 미분법은 여기가 자, 마이너스다라는 거 잘 봐줘. 자, 그러면 이제 유도 과정 들어가 봅시다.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뭐를 구할 거냐면 여기서 지금 자, h prime, h prime x를 할 거야. 그러면 도함수 정의에서 자, limit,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렇게. 그래서 자, h분의, h분의 이렇게 해서 자, h의, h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h의 자, x 플러스 어, x, xh 이렇게 했어. 도함수의 정의식이지. 도함수의 정의식. 자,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이제 대입시켜주면, 그지? 자, limit, limit h가 영이 아니면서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이렇게, 그지? h분의. 자, 이게 여기로 들어가는 거지. 들어가주면 어떻게 되냐면 g에, g에 자, x 플러스 h, gx 플러스 h, 그 다음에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gx분의, gx분의 어, f의 x다. 요렇게 식이 정리되겠지.
다음에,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하고 난 다음에, 자, 너를 통분해, 그지? 통분하면 너 두 개 곱하고 너가 일로 곱해지고 너가 일로 곱해지겠지. 그리고 여기 지엑스와 지에이치엑스 곱한 걸 번분수 풀어주면 이렇게 돼, 모양이. h, 그 다음에 g의 x 플러스 h, gx, 요렇게 정리되고, 그 다음 네가 일로 곱해주면 여기가 뭐냐면 f의 x 플러스 h 마이, 아, 곱하기 gx 요런 꼴이 되고, 마이너스 f의 x, 마이너스 fx, g의 x 플러스 h, 식이 요렇게 정리될 거야. 아, 위에 분자를 통분해가지고, 자, 번분수 계산해주면 아, 식의 모양이 요렇게 될 거다. 이렇게 그치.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아주 이제 요게 증명 과정인데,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는 시험에 잘 나오진 않아요. 유도 과정이. 왜냐하면 요거를 암기해야 되는데, 이 수능은 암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곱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 f의 엑스에이치하고 g의 엑스에이치를 곱해도 돼. 그 곱한 식, 내가 요걸 할게. 이 곱해진 식, 즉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한 번은 빼주고, 이걸 한 번 뺐으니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한 번은 더해줘. 그러니까 유도 과정에서 이게 하나의 암기가 돼야 되다 보니까, 이게 요건 시험 잘 나오진 않아요. 유도 과정에. 예. 그래도 막 이거 그냥 외워 막 이러면 또 이과 학생들이 이게 또 막 불만이거든요. 이걸 외우라 그러면. 막 횡단은 수학을 막 외우라 그런다 이러면 완전 힘들, 힘들어지거든. 이거 유도 한번 해봐야 돼. 근데 이제 유도 과정에서 이게 하나의 요령이야, 요령이야. 근데 대신 이거 두 개 곱한 거, 예를 들어서 너하고 너를 곱한다든지, 너하고 너를 곱하든지, 아니면 지금 이렇게 곱해주면 안 되고, 이렇게 모양 봐봐. 어, 에프엑스, 지엑스 요거 두 개 곱해서 더해주고 빼든지, 아니면 너 두 개를 곱해가지고 더해주고 빼든지 하면, 예, 결과적으로는 똑같아. 이렇게 거지. 그런데 이제, 어, 일단 가봅시다. 공간이 조금 그거 하네. 이따 다음부터 써야겠다. 자, 그래주면 이게 얼마냐면, 자, limit, limit. 자, h가, h가 영으로 갈 때, 이렇게 되고, <clears throat> 자, h에, h에, 자, g의 x 플러스 h의 gx, 이렇게 되고, 자, 이거 너무 많이 나갔다. 이렇게. 여기다 대괄호를 이렇게 한 개 해줍시다. 이게 대괄호. 자, 묶어주는데 어떻게 묶어주냐면, 음, 여기에서 요 지엑스 있죠. 여기 지엑스, 요 지엑스 있다. 요 지엑스를 요렇게 뒤로 요렇게 묶어줄게요. 지엑스. 아, 자, 지금 요거하고, 그지? 요거하고 요거를 이게 한 쌍 묶었어. 이렇게. 그러면서 공통으로 지엑스, 지엑스가 있으니까 지엑스 이렇게 묶어준 거지. 그러면 여기 남는 게 뭐냐면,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어, f의 x, 요런 꼴이 되는 거죠. 요렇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묶어주면, 그지? 마이너스 묶어주면 여기서 이렇게 와요. 이렇게. 다시 여기도 h에, h에 gx, g에, g의 x 플러스 h, 그 다음에 gx까지는 똑같아. 그지? 어. 그 남아있는 게 너하고 너인데 마이너스를 묶었으니까, 자, 여기서 자세히 보면, 자, fx, fx 이번엔 공통이네. 그지? 그리고 여기다 뭐냐면, 자, fx를 공통으로 뭐를 묶어줘. 이렇게. 요 마이너스 묶어줬고, 자, fx를 공통으로 이렇게 묶었어요. 근데 마이너스 fx를 묶었기 때문에 여기 남는 게 뭐냐면 여기서 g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g의 x가 되어서, 아, 요런 꼴이 되는 거지. 자, 그래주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h분의 여기에 요게 뭐냐면 f prime x로 바뀌어요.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근데 여기서도 뭐야? h분의 요렇게 해서 요게 도함수 정의에서 이게 뭐로 바뀌냐면 g prime x로 바뀌는 거지. 그 다음에 h가 영으로 가면 gx 곱하기 gx, 아, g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래서 뭐야? 어, 그냥 여러분도 그렇게 해놓을까? 그래서 요 공식이 요렇게, 아, 유도가 됐다. 그지? 이게 뭐야? 영으로 들어가면 gx, gx니까 gx 제곱이잖아. 그지? 오케이, gx 제곱. 근데 요게, 요게 뭐야? 요게 f prime, 오케이, f prime x 곱하기 gx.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 f 곱하기 이게 뭐야? g prime x다 해서, 아, 이렇게 공식이 유도됐다. 이렇게 그지? 자, 이게 뭐냐면, 자, 몫의 미분법. 그죠? 몫의 미분법. 그지? 몫의 미분법. 자, 그 다음에 이제 몫의 미분법은 공식이 두 개야. 두 개. 자, 여기서, 음, 두 번째도 여기서 바로 해볼까요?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자, 에이치엑스가, 에이치엑스가, 에이치엑스가 지엑스분의, 어, 지엑스분의 요렇게, 아, 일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럼 요거는, 요거는 여기서 유도를 했기 때문에 유도 과정이 좀 간단해요. 자, h prime x를 구하시오 하면, 자, 요 공식에도 보세요. 자, 아, 분모의 제곱이야? 오케이. 지엑스의, 지엑스의 제곱이야. 이렇게 보지. 결론은 여기 있는 요 일이 뭐냐면, 요 일이 바로 에프엑스나 같은 말이거든. 에프엑스나 같은 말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 f prime x라면 어떻게 돼? f prime x란 말은 너를 미분하면, 일을 미분하면 얼마야? 일을 미분하면 영이에요. 일을 미분하면 영이잖아. 이 지금 일이거든. 너 일인데 일을 미분하면 영이잖아. 영 곱하기 뭘 해도 영인 거지. 오케이. 그럼 너는 일이잖아. 오케이. 일 곱하기 g prime x니까 그래서 공식 여기가 마이너스 gx, g, 아, gx가 아니라 g prime x지. 여기 gx 제곱이에요. 아, 그래서 공식 기간에는 자, gx 제곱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gx 제곱분의 g prime x다. 이제 몫의 미분법은 이렇게 예, 두 가지가 있다. 예, 두 가지가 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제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저, 어, 들어주는 문제들이 하나하나가 좀 중요한 게 꽤 많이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 자, 에프엑스가, 자, 시그마, 시그마 n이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자, 무한급수가 나왔어요. 무한급수. 자, 이것이, 자, x의, x의 n제곱이다. x의 n제곱. x의 n제곱. 음. 그 다음 조건이 주어지기를, 이 x는 뭐냐면, 자, 영보다는 크고, 자, 일보다는 작다. 이렇게. 일보다는 작다. 어, 그러면 무한등비급수. 다시. 자, 이렇게 되면, 이게 뭐냐면, 이게 무한등비급수에 수렴될 조건이지. 자, 무한. 무한 등비급수. 무한등비급수. 무한등비급수 뭐야? 일 마이너스 r분의 a, 그지? 일 마이너스 r분의 a. 요거를 이제 생각하면서 문제 들어가야 돼. 자, 요런 조건이 있을 때, 요거 일 때, 요렇게 되었을 때, 이렇게 됐을 때, 뭘 구하냐면, f prime, f prime, 자, 삼분의 이의 값을 한번 구해봅시다. 요렇게 문제가 주어졌다고 가정합시다. 자, 그러면 요걸 에프엠대로 한번 풀어보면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와가지고, 일 대입시키면 x, 자, 이 대입시키면 x의 제곱, x의 세제곱에서, 오, 무한이 나오고 있구나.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럼 공비가 얼마냐면, 공비가 x, x네. 근데 x가 지금 영과 일 사이니까 이걸 풀어주면 이렇게 하겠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분의 이렇게. 초항이 얼마냐면 초항이, 초항이 x, 그지? 초항이 x. 이렇게 한 거지. 요게 뭐냐면, 요게 지금 뭐냐면, 자, f의 x란 말이야. 에프엑스. 이렇게 한 거지. 오케이. 몫의 미분법. 몫의 미분법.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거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그지? 자, 이거 미분하면 되겠네. 어, f prime x를 해주면, f prime x 해주면, 자, 너를 제곱하세요. 오케이. 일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이렇게 한 거지. 자, 너 미분하면 얼마야? 일이야. 오케이. 거기다가 일 마이너스 x 그대로 한번 곱해주고. 그 다음에 플러스 하면 안 되고 주의해야 되는 거 마이너스 해주고, 그지? 자, 여기 있는 x 그대로 한번 써주고, 오케이. 그 다음 너를 미분한 걸 곱해주는데, 자, 너를 미분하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일이네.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여기 플러스 일이 된다, 그지? 오케이. 그래서 정리를 했더니 플러스 x 마이너스 x는 사라지고, 자, 일 마이너스 x의, 자, 제곱분의 얼마냐면 이렇게 해서, 어, 일이구나, 이렇게 그지? 오케이. 그 여기다가 이제 이분의 삼을 대입시키면 되지. 이분의 삼. 자, 이분의 삼을 대입시키니까 삼분의 일의 제곱이네. 구분의 일분의 일이네, 그지? 구분의 일분의 일. 그래서 이 값은 얼마냐면 구를 여기에 답으로 해주면 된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동그라미 삼 번으로 가는데, 자, 여기서 뭘 하냐면, 음, 요런 걸 해봅시다. 우리가 앞에서 뭐만 했냐면, 자, 사인을, 그지? 자, 사인 x를 미분해주면 이게 뭐냐면, 자, 코사인 x가 된다는 건 증명했어. 그 다음에 이제 코사인 x를, 자, 이걸 미분해주면 이게 뭐냐면, 마이너스 사인 x가 된다는 것까지 증명했어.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삼각함수 공식이 탄젠트도 있고, 너의 역수 코시컨트, 그 다음에 시컨트, 코탄젠트 다 했는데 아직 하나도 안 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뭘 하냐면, 자, 탄젠트를 가볼게요. 탄젠트. 탄젠트 x라고 할까? 자, 탄젠트 x를 미분하는 거야, 이제. 탄젠트 x. 탄젠트 x를 미분해 봅시다. 뭐, 탄젠트 x를 미분한다는 말은 탄젠트는 뭐가 냐면, 바로 이제 몫의 미분법을 배웠기 때문에 이것은 자, 코사인 x 분의 요렇게 해서 자, 사인 x를 요거를 뭐냐면 미분하는 건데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몫의 미분법이지. 이게, 이게 바로 몫의 미분법이에요. 그러면 지금 몫의 미분법 이 그, 그 공식 유도하듯이, 예, 공식 유도했으니까 공식 그대로 쓰면 이렇게 되겠네. 아하, 코사인 제곱의 x. 자, 사인을 미분하면 뭐야? 사인 미분하면 자, 코사인 x. 거기다 코사인을 곱해주면 코사인의 제곱 x. 이렇게 하지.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하고 사인을 그대로 적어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코사인을 미분하면 얼마냐면 마이너스 사인이야. 여기다 마이너스 사인을 곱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플러스가 되면서 사인 제곱 x로 바뀌는 거지. 그 우리가 잘 알듯이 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는 이게 일이거든. 이게 일. 그래서 뭐냐면 코사인 제곱 x 분의 일 이렇게 한 거지. 그래서 자, 탄젠트를 미분하면 코사인의 역수 뭐냐면 시컨트, 시컨트 제곱 x다. 시컨트 제곱 세타. 예. 자, 탄젠트를 미분하면 자, 시컨트 제곱 x다. 이제 암기해야 되죠. 오케이. 자, 이 유도 과정도 중요하겠지. 아마 중간고사, 기말고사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자리게. 어, 주, 중요하지만 자, 공식도 엄청나게 중요하지. 자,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세타다. 시컨트 제곱 세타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아주 세 가지가 더 남았어요. 세 가지가. 그럼 지금 뭘 했냐면, 아하, 탄젠트 x를 미분했더니 뭐냐면, 자, 시컨트, 시컨트 제곱 x가 됐다. 이런 거지. 그러면 너의 역수, 너의 역수 뭐야? 코, 시컨트 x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자, 너의 역수, 자, 시컨트, 시컨트 x를, 이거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너의 역수, 자, 코탄젠트, 코탄젠트 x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요 세 가지 하면 이제 여섯 가지가 나오는 거죠. 삼각함수, 미분법 공식은 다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어. 자, 여섯 가지 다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어, 네 번째, 네 번째. 자, 뭐를 먼저 해볼 거냐면, 이, 이거부터 해봅시다. 코시컨트. 이거 사인의 역수죠. 사인의 역수.
코, 어, 아이고. 코시컨트, 코시컨트 x. 자, 코시컨트 x. 코시컨트 x. 코시컨트 x를 자, 미분해 봅시다. 이렇게 이제. 자, 너는 뭐냐면 바로 사인, 사인 x분의 일. 너를 미분하는 거와 같은 거잖아. 이렇게 그지. 몫의 미분법 두 번째지. 몫의 미분법 두 번째, 그지? 자, 몫의 미분법 두 번째는 뭐냐면, 너를 일단 제곱해 주세요. 자, 사인 제곱 x. 그리고 마이너스 한다고 그랬지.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앞에다 붙일까? 이렇게. 자, 마이너스. 이렇게. 마이너스. 어. 그리고 너를 미분하면 뭐야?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x. 요렇게. 어, 뭐야. 자, 여기서 너를 미분하면 요렇게 됐다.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식을 이게 다르게 한번 써보면 여기 요렇게 돼요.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코사인. 어. 한 번 더 쓸까? 야, 한 번 더 쓸게. 자, 사인 x분의, 사인 x분의, 아, 코사인 x. 그리고 옆에 뭐냐면, 사인 x분의 일. 요거, 요걸 나타내면 요렇게 나타내는 거죠. 이제 미분했어, 그지? 자, 이게 지금 몫의 미분법 두 번째 방법으로 미분한 거야. 그 식을 이제 정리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답이긴 한데, 이 모양이 아니라 우리가 외워야 될 답의 모양이 있으니까. 음. 그래서 답의, 답은 뭐냐면 이렇게 된 거지. 이게 좀 답이 길어요. 마이너스 코 시컨트 x. 이렇게. 코시컨트 x. 이렇게. 자, 뭘 먼저 쓴 거냐면, 요거의 역수 너를 먼저 쓴 거야, 지금. 보다 마이너스 여기 있었고, 그지? 너를 먼저 쓴 거야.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사인이다. 사인분의 코사인은 코탄젠트지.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탄젠트 x. 이렇게. 아이고, 여기도 힘들다. 예? 그 지금 요게 뭐냐면, 요게 이제 그 학교, 그 학교였어. 내가 요 하나 옛날에 증명 안 해줬었는데, 요게 증명이 나왔었어요. 이렇게. 근데 요거 하나 빼놓고 다 해줬는데, 예. 요게 주관식 서술형으로 시험에 나와버린 거야. 그래서 그다음부터 순서를 바꿔서 이거 먼저 딱 해주고 막 이러고 있어요, 지금. 음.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공식, 공식 외워야 돼. 어, 어. 코시컨트, 사인의 역수를, 사인의 역수를 미분하면, 그지? 어, 사인의 역수를 미분하면, 요렇게 된 거지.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탄젠트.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 증명 방법의 몫의 미분법에서, 자, 요렇게 정리하고 난 다음에, 자, 여기서 요렇게 바꿔가지고 요렇게 정리하는 것까지 봐줘야겠다. 아, 주관식 서술형으로 나올 걸 대비해서 이런 증명 과정까지 다 한번 어, 봐놔야겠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가가지고, 자, 코사인의 역수, 그지? 자, 시컨트, 시컨트 x에 요거를 미분해보자, 이제. 그럼 이거는 뭐냐면 코사인의 역수다. 아하, 코사인 x분의 일, 너를 미분하라는 말이군요. 이렇게 하지. 그러면 이게 뭐야? 몫의 미분법 두 번째 해가지고, 아하, 코사인 제곱 x분의, 이렇게 하지.
마이너스, 원래는 이제 마이너스를 원래 부, 붙여준다. 이거 쓰지는 말고 하지. 근데 너를 미분하면 뭐야? 마이너스 사인이거든. 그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여기 오면 아하, 사인 x 이렇게 바뀌는구나. 이렇게 그지? 사인 x. 자, 그래 주면 요것은 뭐냐면, 요거 받을 써야겠다. 코사인 x분의 일 요렇게 해주고 곱하기, 자, 코사인 x분의 사인 x 요렇게 된 거거든. 이렇게. 자, 이게 뭐냐면 코사인 역수 시컨트, 그지? 시컨트. 그래서 어, 시컨트 시컨트 x 곱하기 탄젠트 x. 이렇게. 그래서 지금 삼각함수 미분법 공식 중에서 가장 좀 이제 암기하기가 좀 번거로운 공식 두 개가 바로 여기 사 번하고 오 번, 사 번하고 오 번 이렇게 되겠지. 음. 다시 코가 붙어요. 코. 이렇게 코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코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붙어요. 다시 코사인이지. 코사인 x를 미분하면 코지. 코, 코. 코를 미분하면, 그지? 코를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붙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코시컨트지. 코시컨트가 붙으면 여기 마이너스가 붙는 거야. 마이너스, 그지? 음, 그렇게 연상해도 돼. 한 개 들어가. 여섯 번째. <clears throat> 그 마지막으로 뭐냐면 코가 나왔네. 코가 나왔지. 이거, 이것도 마이너스 붙겠구나. 이렇게. 코탄젠트 x. 코탄젠트 x를 미분해보자. 이렇게. 코탄젠트 x 미분해보자. 자, 코탄젠트 x는 뭐냐면 이게 바로 자, 사인, 그지? 사인 x분의, 어, 사인 x분의 자, 코사인 x를 미분하는 거와 같군요. 이렇게, 그지? 그래서 이걸 미분해버리면 자, 사인, 사인 제곱 x, 사인 제곱 x분의 자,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가 되고, 거기다가 사인 x를 한 번 더 곱하니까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되는 거지. 그리고 공식에서 일단 마이너스 써주고, 마이너스 써주고, 너 코사인을 그대로 일단 한번 써주고 난 다음에, 자, 사인을 미분하면 얼마 코사인인데, 코사인이 여기 한 번 더 곱해주니까 요렇게 되는구나. 이거지. 그러면 너가 뭐가 되냐면 이게 마이너스를 앞으로 묶어주면 이게 일이 되잖아. 그지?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일. 이렇게. 그래서 사인의 역수가 되는 거지. 어허. 사인 제곱 x, 그지? 사인 제곱 x다. 이렇게. 사인 제곱 x. 이 사인의 역수는 뭐야? 코시컨트. 그래서 마이너스, 오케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시컨트. 어, 코시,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다. 이렇게 그지. 그래서 코를 미분하면, 자, 코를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붙는다. 그지? 자, 코를 미분하면, 코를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붙는다. 코사인, 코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붙는다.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간다. 그지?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 시컨트 제곱 x.
자, 코탄젠트를 미분하면 코시컨트 제곱 x인데 코를 미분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붙는다. 그지? 그 공식이 몇 개 있냐면 지금 다 여섯 개 있지. 여섯 개 중에서 세 개는 플러스, 세 개는 마이너스 부호가 붙는다. 그지? 오케이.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어허, 탄젠트 x, 탄젠트 x가 또 요렇게 분해. 자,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자, 시컨트, 시컨트 x. 이렇게 하죠. 자, 여기서 일단 이거 먼저 봅시다. 뭐냐면, 어, 코가 안 보인다, 그지? 일단은. 코가 안 보이면 이 상태에서 미분해도 돼요. 미분해도 되는데, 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경우는 일단 안 생기겠네. 자, 그런 것도 있는데, 자, 조금 다른 시각에서 한번 가볼게. 자, 조금 다른 시각에서 보면, 자, 이렇게 갖다 쳐봐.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뭐냐면, 이게, 에, 탄젠트, 그지? 오케이. 탄젠트 x분의, 탄젠트 x분의 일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뭐냐면, 얘가 바로 코사인, 코사인 x분의 일이거든. 코사인 x분의 일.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뭐냐면, 얘가 코사인 x분의 자, 사인 x란 말이야. 그럼 자, 요렇게 문제를 푼다 쳐봐. 그지? 그러면 너 요거 분의 요거거든. 요거, 요거 분의 요거. 그럼 코사인, 코사인 사라지네. 이렇게. 어. 코사인, 코사인 사라진다. 이렇게. 오케이. 맞지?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고, 그지? 요거 코사인 분의 일이니까. 오케이. 그럼 요거 뭐로 바뀌냐면, 어, 사인 x분의 일이구나. 요렇게 바뀔 수 있다는 것이. 요걸 미분하면 되겠네. 요렇게. 음. 아니면 여기서 이걸 미분해도 돼요. 그럼 미분해도 되는데, 우리는 이제 공식을 이제 여섯 개를 다 암기했으니까. 어, 그러면 유도해 봤으니까, 이게 결론은 탄젠트 역수니까 이게 뭐냐면, 아, 코가 나왔다, 드디어. 코. 코가 나오면 어떻게 돼? 어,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 거지. 자, 잠깐 놔두고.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코가 나왔네. 자, 사인의 역수는 뭐냐면, 코시컨트 x다. 아. 그럼 결론 너를 미분하는 말은 너 마이너스 붙여야 되고, 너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이런 경우가 나왔구나. 이렇게 한 거지. 그럼 이제 이게 지금 공식 외우기가 참 만만치가 않아요. 이게 여섯 개 중에 그 사인, 코사인 미분하는 거 빼놓고 나머지는 공식 조금 신경 써서 암기해야 돼, 그지? 집요하게. 그래서 너를 미분해주면 이게 뭐냐면, 마이너, 아, 코탄젠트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그지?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가 돼요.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 이렇게. 그 다음에 그러면 코시컨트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아, 코시컨트 x, 그 다음에 코탄젠트 x. 이렇게 된다. 이렇게 그지? 음. 그 지금 내가, 제가 이제 예를, 예를 들어서 한 문제를 갖고 왔는데, 요게 뭐냐면 여기 요 문제가 학생들 공식 아주 어려, 어, 푸는 거 어려워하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어, 공식을 일단 여섯, 여섯 개 잘 암기해야 돼.
하긴 뭐 문제 좀 몇 개만 풀다 보면 다 적응되긴 하는데. 자, 그래서 이제 구하라는 답은 뭐냐면, 어, F'에, F'의 사분의 파이를 구하라는 거야. 사분의 파이. 자, 요거 계산하는 것도 한번 해볼까? 이게 결론은 뭐냐면, 이게 사인의 역수거든. 자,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분의 일이야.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이게 뭐냐면 사인의 역수거든. 이렇게 마이너스, 자, 사인 x분의, 사인 x분의 일. 이렇게 한 거지. 요게 뭐냐면 탄젠트 역수지. 어, 탄젠트 x분의 일. 이렇게 한 거거든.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 뭐가 되냐면 사분의 파이가 되었단 말이에요. 음. 그럼 이게 얼마냐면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 사분의 이 제곱하면 사분의 이. 이분의 일. 오케이. 이분의 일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이렇게 계산했지. 이게 얼마냐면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 그래서 마이너스, 아, 루트 이분의 이. 이렇게 하나. 루트 이분의 이. 그지? 음, 잠깐 놔두고. 거기다 곱하기 뭐야? 곱하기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이지. 어, 일분의 일인가 그냥 놔두면 되겠다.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다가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네요. 어, 이분의 이 루트니까 약분해서 이렇게 해서 이러한 답이 나오게 되겠다. 이렇게 거지. 그러니까 이게 막판 계산까지 조금 해줘야 돼. 그지? 오케이. 제곱이니까.